오늘은 쉬는 날이고 해서 동네 뒷길을 한번 나서봤습니다. 그냥 무심코 가는세월 앞에 참 봄이 성큼 다가왔네요. 목련도 예쁘게 자태를 뽐내고 매화도 그 모습이 참 탐스럽고요. 산수유도 제법 맵시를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가만 생각해보면 어쩜 세월이 이리도 빨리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둑어둑해질 무렵이면 지친 하루 일을 끝내고 버스나 지하철을 갈아타면서 졸기도 하고 집으로 오는 길 그냥 그렇게 하루하루 사는 게 인생이겠거니 하며 살아온 세월이었는데 참 아쉽기가 한이 없습니다. 남자라는 이름 대신 또 여자라는 이름 대신 아빠 엄마로 살아온 그 인생길, 참 세월은 무섭게 흘러가 버렸습니다. 지나온 세월 기쁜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교차하면서 살아온 시간들이 고비고비마다 결코 짧지만은 않았을 텐데 말이지요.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야 기름진 땅이 된다고도 하는데 이겨내야지요. 짊어진 짐이 무겁다 느껴질 땐 까짓것 허리춤을 한번 다시 움켜쥐는 겁니다. 연습 게임 없이 한번 가는 인생, 세월 지난 뒤에 할 수 있었는데 해야만 했는데 하고 후회를 하면 되겠습니까?
비바람이 불어 힘이 들어도 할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길이라면 이까짓 것 하면서 한번 즐겨보는 겁니다. 우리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 할 수 있는 겁니다.